천구백사십육 년생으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중견 배우이자 하정우의 아버지로 유명한데요. 천구백육십칠 년 문화방송 특채 성우로 데뷔해 서구적인 마스크의 굵은 입술 덕에 미스터 입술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했습니다. 배우 김용건은 드라마 전원일기부터 재벌회장님 등 다양한 역할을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나 혼자 산다에서 예능에 첫 도전하며 전 세대에게 인지도를 쌓는 데 성공했습니다. 이후 꽃보다 할배의 막내 멤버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김용건은 비연예인인 전 부인과 천구백칠십칠 년 결혼하여 천구백구십칠 년 이혼을 했습니다. 슬하에는 아들 배우 하정우 본명 김성훈, 배우 차현우 본명 김영훈가 있습니다. 당시 이혼 사유에 대해 알리지 않았지만 이혼 이유를 아들 하정우가 경제적인 문제였다고 밝히며 화제가 됐습니다. 결국 김용건은 전 부인의 사업부도로 인해 이혼했는데요. 당시 김용건은 수십억의 빚이 있었고 남은 건 차 한 대뿐이었습니다. 김용건이 일 년에 사오 개의 작품을 하면서 아들 둘을 키우며 김용건 전 부인의 사업부도로 지게 된 빚을 칠 년 만에 다 갚게 되었습니다. 이혼 후에도 이십 년간 함께한 전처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었고 가끔 아들에게 좋은 음식을 챙겨 전처에게 전해주라고 부탁하며 그녀의 근황을 물어보곤 했습니다. 김용건은 이십사 년 만에 김용건의 둘째 아들인 차현우와 황보라와의 결혼식에서 아내를 재회하게 되었습니다. 그는 아내와 재회해 나중에 둘째 아들이 와서 엄마한테 먼저 말 걸어줘서 고맙다고 그랬다고 당시 상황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여전히 엄마에게 자식들이 연락하는 것도 알고 있었으면서도 모른 척했다는 김용건은 추후에 있을 장남인 하정우의 결혼식 때도 전처를 초대할 의지를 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김용건은 삼십구 세 연하의 여성과의 사이에서 셋째 아들을 얻으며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. 김용건은 세 아이의 아버지가 되었고 아들과 며느리인 차현우, 황보라도 아들을 낳으며 가족의 경사가 이어졌습니다.